아, 근데 쭈 동생 잘하던데. 어저께 일 등 했잖아 나. 아씨, 간다 간다. 아, 아 간다 간다. 아, 터뜨리지 마. 아, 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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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아, 터뜨리지 마. 갈게 갈게 갈게. 아, 씨, 다 터졌어, 이제. 아, 다 터졌어. 뭐야. 아니, <laughs> 상태 다 안 좋아. 어, 어, 어. 아, 자기장 온단 말이야. 이, 이 씨부레. 우와, 이 뭐지, 얘? 감사? 뭐야, 얘? 야, 혹시 나 괴롭히는 애야? 아, 또 쏜다. 어디서 쏘는 거야, 진짜. 얘들아, 너희 자꾸 어디서 나 쏘니? 저거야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아, 잠깐만. 잠깐만, 야, 말로 해. 말로 해. 아, 말로 해, 말로 해, 말로 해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잠깐만, 잠깐만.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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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어, 어, 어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이거, 씨, 오늘 내일 하잖아, 차. 아이씨. 딱 보이잖아, 저거. 점 하나 찍힌 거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기다려봐라. 아, 쏘지 마라, 쏘지 마라. 갈게, 갈게, 갈게. 조용히 갈게, 조용히 갈게. 쏘지 마, 쏘지 마. 형이 잘못했다. 아, 아픈데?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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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미치겠어, 미치겠어. 아, 나 근데 진짜 개인전 못함. 개인전 못하기로 소문난, 소문난 호구임.
아, 차 진짜 저거 오늘 내일 했다. 저 한 발 맞았으면 뒤졌을 거야 아마. 잉잉이 있다. 잉잉이. 어, 차 온다. 저 오늘 내일 하거든? 오케이, 나 봤거든 아까 저 오늘 내일 한 거. <laughs> 얘가 카구였네. 맞네. 네가 카구였구나. 고마워라. 아, 고마워라. 제가 카구였지롱. 어, 저 airdrop 떨어져 있다? 왜? 오, 어우, 저한테 간다. 오, 오, 오. 이거 실화냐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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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와, 나 한 오 초, 아, 지금 말도 안 나오네. 아, 뭐, 와, 뭐 장난하나 지금 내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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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허무하네.
어쭈. 건방지게 오네? 너 뒤졌어. 우와! 우와, 뭐야 이거? 아, 일단 째. 일단 째야 된다. 내가 피가 없기 때문에 일단 난 째야 돼. 피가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째준다. 우와, 이게, 이게 뭔가요? 어, 스크스 있다? 나 가서도 뒤졌어. 저기 있어, 어차피. 어차피, 아, 낙댐! 와, 나 낙댐 피 개콩만큼 났던데. 여기, 여기 하나 있는데, 이제 일단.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니다, 내. 들어와, 들어와. 쉬운 남자 아니다. 들어와. 참고 있는 거 봤다, 아까 내가. 아, 드링크 하나만 제발. 드링크 하나만 풀피 채울 수 있단 말이야. 드링크 하나만. 누구야? 정체를 밝혀라. 어우, 파이어?
음.
정체를 밝혀라. 아, 여기 하나 있는데. 일단 유리한 자리를 잡아놓고 싸운다.
빨리 죽어요, 빨리.
아, 나 죽을 것 같아. 아씨.
뭐야? 아오이소랑 결혼했어?
아오이 소라, 우리 소라 누나가?
칠검 일인데 지금?
아, 대박이다.
만인의 연인이 떠나는구만.
나와라.
응, 안 나가.
나와라. 소리 들었다, 형. 나와라. 나와라. 소리 들었다. 소리 들었다. 만만하나. 빨리 나오나.
이게 내가 볼까? 음, 뜨네.
그럼 내가 관리자한테 직접 연락해서 신청했음.
근데 다 듣보네, 여기 있는 사람.
음, 대충 원래 원래 그래요.
이런 것도 있었구나. 음.
<gasps> 스카다. 얘 왜 나갔지? 밖으로 튀어나갔는데.
아, 카카오배그를 사야 되나.
카카오배그 사놓고 나 안 하는데? 그냥 좀,
아, 요즘은 카카오백으로 다 넘어가던데. 핵이 너무 많아갖고, 스팀이.
어, 아, 그건 그런데 좀, 뭐라 해야 되나. 근데 확실히 카카오 배그가 수준이 좀 낮긴 낮아요. 그거는 뭐, 그거는 감안하고 가야 돼. 그러니까,
근데 어차피 상위권 올라가면 똑같다는데?
아, 조금 다르던데, 확실히 스팀이 낫던데, 나는. 이게 시- 실력 차.
그래요?
그래서 근데 그게 단점이, 그러니까 더 막 하니까 게임을.
아, 근데,
그러니까 얘네들이 나보다 실력이 한 수 밑이니까 내가 여포놀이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게임이 더 말려.
음, 까까우.
아, 살아남았다.
와, 씨. 와치 방송 개오랜만, 개많이 보네. 폴리스? 컴퓨터는 안 켜고 이것만 들어오네, 핸드폰인가
홀리스! 얘가 어디로 갔을까?
맨날, 맨날 휴식하면서 뭘 본가 가서 휴식을 해, 백수지.
뭔가에서 휴식 중. 얘 어디로 갔을까 근데? 갈 데가 없는데 여기? 저 센터로 들어갔나? 아, 저쪽으로 갔을 확률이 높다. 뭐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겠지.
<laughs> 우리의 품으로. 아니, 당신이, 당신이 스크림 나가자며 스크림부터라도. 그럼 와야지. 한 번을 하지. 미안, 나도, 난 우리 회장님 말에 복종이다. 어, 봐라. 이럴 줄 알았다. 이 새끼 털고 간다, 얘기. 뒤져서 뒤잡으러 간다. 다 들었지? 그럼 네가 갈 때라곤 저쪽이거든? 뒤 잡았다, 내가. 다 들었지? 뒤 잡았다, 내가. 여러분, 배틀그라운드 어렵지 않아요. 뒤만 잡으면 돼요. 방금. 아, 또 레드 존이야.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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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씨발. 아!
존나 웃기네, 진짜. 미친.